백삼십칠 페이지 천육십 번부터 천육십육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천육십 번 시그마 L이 일부터 N까지, 시그마 K가 일부터 L까지 K. 자, 이거는 오십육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우리 요거 안에 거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자, K가 일부터 L까지지, 그지? 이분의 음, L, 그 다음에 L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지금 K니까. 자, 그 다음, 어, 또 뭐야? L을 일부터 N까지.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우리 이분의는 놔둬놓고 연달아 된 숫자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게는 육분의, 자, 삼분의 연달아 된 숫자니까 하나 더 붙지, 그지? 자, 그거에다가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육분의가 된 거야. 자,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얼마? 오십육이다. 자, 오십육은 칠 곱하기 팔이지. 육 넘어가면 육, 칠, 팔이야. N은 얼마 했어? 육이 될 수 있겠지. 알겠죠? 자, 그 다음 시그마 i가 일부터 십까지, 시그마 k가 일부터 오까지, i의 제곱 k 값은 얼마냐? 자, 여기서 k만 얘기한 거야. 기호를 잘 봐야 돼. K만, i는 어떻게 돼? 상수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요 안에 거만 우리가 먼저 살펴보면 i가 일부터 십까지, 자, 가로 해놓고 안에 거부터 먼저 풀 거야. K에 대해서만 보는 거지. 그죠? 자, i의 제곱은 앞에 놔둬놓고 곱하기 어떻게 되나? 이분의 오 곱하기 육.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요거 약분하니까 삼, 음, 그래서 십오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좀 더, 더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십오 아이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i에 대해서 풀면 된다. 자, 그럼 어떻게 돼? 십오 곱하기 육분의, 자, 어떻게 돼? 십, 십일, 이십일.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자, 그래서 약분, 음, 여기 약분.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나오는 답은 얼마가 되겠어? 음, 자, 계산을 하니까 얼마가 된다? 오칠이오, 아, 오칠칠오, 오칠칠오겠다. 오칠칠오. 오케이, 오케이. 오칠칠오. 오천칠백칠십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다. 답은 사 번. 자, 그 다음 천육십이 번. 시그마 M이 일부터 사까지, 시그마 L이 일부터 M까지, 시그마 K가 일부터 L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엔 더하기 일. 자, 요거의 값을 구하라. 자, 안에 거부터 먼저 살펴보자고. 안에 거부터. K를 제외한 나머지는 뭐야? 전부 다 상수라고 생각해야 돼. 자, 그래서 얘부터 먼저 계산을 해버리면, 자, 이 곱하기 이분의 L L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나오겠지? 더 마이너스, 어, 이거 왜 더하기로 적어? 마이너스 M, M 곱해야겠지. L. 그 다음에 더하기 L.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이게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L에 대해서 해야 되는 거야. 어, L이 많아졌어. 자, 일단 계산을 해서 정리부터 해야겠다. L의 제곱 플러스 L이니까, 음, 플러스 L이네. 플러스 L. 자, 마이너스 엠엘 플러스 이엘. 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죠? 음, 자, 그럼 이제 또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두 번째 거, 요거까지, 요, 요거까지 계산을 하면, 우리 어떻게 될까? 이제 L이 일부터 M까지야. 자, 그럼 L을 가지고 계산을 하면, L의 제곱이니까 육분의 M, M 플러스 일, 이엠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자, 이거는 M 곱하기 이분의 M, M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M, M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어, 너무 복잡해. 그죠? 자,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또 정리를 또 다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자, m 곱하기 m 플러스 일이 다 똑같이 있으니까, 자, 한번 묶어볼게. 묶어보면, 일단, 어, 전체 육분의 일로 먼저 하고, m, m 플러스 일로 묶으니까, 어떻게 됐어? 이엠 플러스 일. 요거 남았지, 그지? 자, 그리고 얘는 삼이 남고, 삼 곱했으니 삼 마이너스 삼엠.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얘는, 음, 육이 남았어. 더하기 육. 자, 이렇게 나왔지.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요거까지 마저 정리하면 육분의 m, m 플러스 일. 자, 그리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칠. 자, 이렇게 나와. 자, 근데 또, 또 뭐 해야 돼? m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계산을 해줘야겠지, 그지? 자, 그러려면 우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전개를 또 쭉 다 해줘야 됩니다. 알겠어? 자, 전개를 전부 다 해야 돼, 또. 자, 굉장히 귀찮은 거 문제구만. 음, 굉장히 귀찮은 문제야. 자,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육분의, 자, 육분의, 자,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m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칠, 플러스 육 엠의 제곱, 자, 그 다음 플러스 칠 엠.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이제 육분의 일은 빼놓고 우리가 이제 또 시그마를 붙여주자. 이거야.
자, 그러면 마지막, 마지막 거. 자, 마지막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로 묶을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로 묶어서, 자, m의 세제곱은 어떻게 됐어? 이분의 사 곱하기 오에 어떻게 된다? 제곱이 되겠지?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육분의 일로 묶으니까 육이야. 육 곱하기 육분의 사, 오, 음, 팔 곱하기 일이니까 팔 더하기 일이니까 구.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칠 곱하기 어떻게 돼? 사 곱하기 오가 되겠지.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요거 계산합시다. 맞아? 음, 마이너스 육분의 일 곱하기, 자, 약분하니까 이, 십, 음, 십의 제곱, 백, 마이너스, 자, 이거 약분, 이십, 백팔십. 그죠? 자, 그 다음 요거는 요렇게 약분, 이, 마이너스 칠십. 자, 그래서 이백오십을 빼니까 마이너스 백오십, 마이너스 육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백오십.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육으로 나눠주면 이십오가 될 수 있겠네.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답이 구해지는 거야. 어, 굉장히 복잡하지? 자, 이런 거에서 우리 기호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것만 주의하면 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기호 실수. 문자를 잘 봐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천육십삼 번 한번 볼게요. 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은 영, 두 근을 엠엔이라고 할 때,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것도 먼저 식을 먼저 풀어줘야 돼. 첫 번째 요거부터 먼저 볼게요. 요거부터. 제이를 우리가 선택했어. i는 상수야. 맞죠? i는 상수이기 때문에 m은 곱해줘야 되겠다. in. 자, 더하기 이거는 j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이렇게 나왔어. 나온 걸 다시 어떻게 해야 돼? 전체. 전체에 대해서 해야겠지. 그지? 자, i를 얘기한 거야. i, n 곱하기, n 곱하기 이분의 m, n 플러스 일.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겠어? 상수니까, m개니까 m을 곱해줘야겠지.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곱하기 m. 자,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풀면 된다. 음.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서 전개를 쭉 한번 해볼까? 전개를 쭉 해보면 이분의 엠엔, 엠엔, n 플러스 일 더하기 엠엔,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묶어줄게요. 이분의 엠엔 묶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돼? m 더하기 n 더하기 이. 자, 이렇게 되겠지. 뭐 이거 중괄호 할 필요 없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합과 합과 곱만 있으면 되는 거야. 자, 합은 m 플러스 n은 얼마가 되죠? 칠. 엠엔은 얼마가 되는 거야? 십. 자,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분의 십 곱하기 칠 더하기 이. 자, 그래서 오, 오, 구, 사십오가 되겠지. 알겠어? 자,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다. 자, 그럼 이번에 천육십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수열의 합을 간단히 나타내면, 자, 일 곱하기 n 더하기 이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자, 쭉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 자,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일반항을 먼저 찾아야 되겠다. 그지? 맞죠? 일반항. 음, 일반항들을 먼저 찾아야겠어. 자, 그럼 이 지금 일반항은 어떻게 돼? 얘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어, 뒤에는 줄어들고 앞에는 늘어나고 있어. 자, 그래서 이 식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자, 앞에는 K, 음, N을 썼으니까 K라고 할게. K. 자, 그리고 뒤에는 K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어, N 플러스 일이라고 해야겠다. 그렇지. N 플러스 일에서 뭘 빼야 돼? K를 뺀 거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이게 지금 뭐다? 에이케이야. 알겠어? 자, 그럼 이거를 우리는 시그마를 붙여줘야겠지. 얼마까지? K가 일부터, K가 일부터, 자, 어디까지 들어가야 돼? 일이 될 때까지니까 N까지. 자, K 곱하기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K. 자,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죠? 식을 그대로 갖다가 옮겨주면 되겠다. 알겠어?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풀어야 돼. 자, 푸는데, 음, 전개를 해서 풀어야겠지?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N K 플러스 K 마이너스 K 제곱.
자, 이런 식으로 전개를 쭉 한 다음에, 자, 얘는 어차피 묶어도 상관없어. 그래서 일단은 얘는 묶어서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육분의 n, n 플러스 일, 그리고 이엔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자, 종이에다 풀겠습니다. 자, 육분의 통분해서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로 묶어주면 얘는 삼 엔 플러스 삼이 될 거고, 자, 뒤에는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정리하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가 될 수 있겠죠. 그죠? 계산하면 그렇게 나오기. 자, 그 답은 뭐가 되겠어? 음, 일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천육십오 번. 다음 수열의 합을 간단히 나타내면, 자, n분의 n 플러스 이, n분의 n 플러스 사, n분의 n 플러스 육, n분의 삼 엔이다. 자, 지금 바뀌고 있는 걸 잘 봐야 된다 했어. 자, 누가 바뀌어? 이, 사, 육. 자, 이렇게 바뀌고 있지. 자, 그래서 우리 일반항을 어떻게 적으면 되냐면, 여기서 일반항 n분의 n 플러스 이케이다. 자, 이렇게 적으면 된다는 거지. 이케이. 자, 그랬을 때 요거를 시그마를 붙여주면 시그마 k가 얼마? 일부터 얼마까지? n까지. 자, 이렇게 적으면 된다. 어, 제곱도 있어야겠네. 그죠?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우리 요거를 어떻게 푸느냐? 음. 자, 요거를 일단은 한번 전개를 해봐야겠다. 전개를. 자, 일단 전개. 어, 밑에다 한번 적어볼게요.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음, 보자. 일 플러스 n분의 이케이의 제곱. 자, 이렇게 되지. 맞죠? 자, 그럼 요거를 전개해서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자, 전개하니까 일 플러스 n분의 사 케이 플러스 n의 제곱분의 사 케이 제곱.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음, 얘를 갖다가, 음, 이제 계산해야지. 풀어야지. 자, n개니까 얘는 n. 자, 그 다음 더하기 n분의 사 곱하기 어떻게 돼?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됐고, 더하기 n의 제곱분의 사 곱하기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것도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야 돼. 음, 정리를 해야 돼.
자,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먼저 각자 다 정리를 해보자. 약분하니까 이, n 약분 더하기 이 엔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자, n의 제곱이니까 n 하나씩 약분. 자, 육도 이거 약분 하나 할까? 삼. 자, 얘는 삼 엔분의 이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돼? 결국은 삼 엔으로 다 통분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삼 엔으로 통분을 하게 되면, 자, 삼 엔 제곱이니까 구 엔 제곱 플러스, 음, 육 엔, 육 엔 더하기, 자, 얘도 전개를 다 할게요. 자, 이 엔 제곱, 사 엔 제곱, 그 다음에 이 엔, n, 그러면 삼 엔이지, 그지? 플러스 육 엔, 이를 곱해서. 자, 그 다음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다 하면 삼 엔분의 음, 십삼 엔 제곱 플러스 십이 엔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겠어? 답은 어, 이 번이 될 수 있겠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천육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이 엔 마이너스 일, 이, 이 엔 마이너스 삼, 삼, 이 엔 마이너스 오. 자, 바뀐 애를 잘 봐야 된다 했지. 얘는 일, 일, 이, 삼. 자, 얘가 지금 바뀌고 있어. 앞에는 일, 이, 삼. 자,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돼? K. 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뒤에는 뭐야? 홀수지. 그래서 이 엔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적어도 되겠다. 자, 이게 지금 시그마 K가 어디까지? 일부터 뭐까지야? N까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마지막, 마지막이 맞는가 확인해 봐야겠지? 맞죠? N 들어가면 음, N 곱하기 일 딱 나오지. 그죠? 자, 그럼 이 모양이야. 이 모양. 정리를 할게요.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자, 봅시다. 음, 다 곱해야겠네. 이 엔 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K. 자, 요렇게 나오겠지. 요렇게. 그죠? 자, 그럼 이제 요거 시그마를 해주면 되겠네. 시그마. 음, 요 위에다 할게요. 위에다가. 자, 시그마를 해주면 요거부터 이 엔 곱하기, 자, 이분의 n이니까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분의 n, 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 엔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뒤에는 또 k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 요거 전부 다 뭘로 통분을 다 해야겠다. 자, 전부 다 싹 다 통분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통분해버리면 육으로 통분해야겠지, 그지? 육으로. 자, 얘는 삼을 곱해서, 음, 삼을 곱해서 육 엔 제곱 n 플러스 일. 아, n 플러스 일도 묶을까, 그냥 바로? 음, 바로 묶어버립시다. 어, 한 번에 다 하자. n, n 플러스 일. 자, 묶어서, 자, 얘는 남는 게 뭐야? 육 엔이 남겠지. 육 엔. 자, 그 다음 얘는 남아있는 게 얘랑 얘 곱한 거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남겠죠? 자, 얘는 삼을 곱했으니까 음, 더하기, 어, 더하기 맞지? 음, 더하기 삼. 자, 이렇게 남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이 엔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 자, 요거 다 구하라. 그러면 A는 일이고 B는 이고 C는 일이야. 자, 그래서 싹 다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 사가 될 수 있겠지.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다음 페이지에서 또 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